멀어진 네가 보고 싶어. 그래 알아. 너는 다시 내가 보기 싫지. 왜 그리 겁이 났었는지. 영원한 사랑을 바라던 눈빛, 그게 난 숨이 막혔어. 그땐 어려서 나밖에 몰랐었어. 미안해서, 너무 미안해서 돌아가지 못하는 이런 날 이해해. 나 다시 너를 만나면 또 같은 이유로 분명 멀어질 걸 알고 있어. 참을 수밖에 잊지 못해. 어떻게 널 잊어 보내지도 못하는 이런 날 알아줘. 바뀌지 않을 나라서 또 같은 이유로 우리 아파할 걸 알고 있으니.
와.
괜한 표정에 웃어주던, 미운 말들을 안아주던 너는 이젠 내 곁엔 없는데 혼자 이렇게 널 놓지 못하겠어. 미안해서, 너무 미안해서 돌아가지 못하는 이런 날 이해해. 나 다시 너를 만나면 또 같은 이유로 분명 멀어질 걸 알고 있어. 참을 수밖에 잊지 못해. 어떻게 널 잊어 보내지도 못하는 이런 날 알아줘. 바뀌지 않을 나라서 또 같은 이유로 우리 아파할 걸 알고 있으니.
붙잡아줘. 먼저 날 잡아줘. 많이 후회했었어. 끝내 말 못해서. 마지막 너의 표정이, 그 슬픈 얼굴이 전부 나 때문인 걸 알기에 잡을 수밖에. 사랑해서, 많이 사랑해서 가늠하지 못하는 시간 지나가도 그래도 변치 않는 건 똑같은 이유로 영원히 널 그리워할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즈 오빠 빨리 오세요. 우리 김치즈 이사님.
예. 천사의 보이스.
아니, 딱 봐도 노래 진짜 존나게 잘하게 생겼죠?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그 숲에서 방송하고 있는 ASG 형민 대표님 밑에 있는 이제 음악부 멤버들이고요. ASG라고 치시면은 저희가 이제 방송한 것도 이제 약간 크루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약간 음악 동아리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악 동아리 같은 느낌이고 모든 친구들이 노래하는 친구들이 모여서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제 림크스라는 친구가 어떻게 하다가 버스킹을 하게 된 건가요?
예, 버스킹 펀딩이라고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우리 방송의 회장 누나분이 이렇게 펀딩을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그래서 오늘 그 게스트비는 얼마예요?
오늘 게스트비는 인당 3만 원입니다. <laughs> 3333 해가지고 한 20만 원 정도.
네, 저희가 지금 이게 실시간으로 생방송을 하고 있어서 림크스라고 치시면 또 오셔서 뭐 이렇게 저희는 이제 별풍선이라는 걸로 이제 후원을 받고 있고요.
예.
여기 앞에 티파스도 좀 준비가 돼 있어서 저희가 또 해주시면 또 이렇게 또.
예.